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광쌤 이광조입니다. 자, 2024학년도 3월 학평 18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그림 가와 같이 수평면에서 물체 A가 정지해 있는 물체 BC를 향해 운동하고 있다. 자, BC는 둘 다 정지해 있고요. 그림 나는 가의 순간부터 A의 속력을 시간에 따라 나타낸 것으로 A의 운동 방향은 일정하다. 그러니까 A는 계속 직진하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ABC의 질량은 2M, M, 4M으로 이렇게 주어졌고요. 6T일 때 B와 C가 충돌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때 8T일 때 C의 속력을 물어보는 그런 문제거든요. 그럼 우선 보면 지금 A의 속력변을 보면 쭉 가다가 4T가 되는 순간에 속도가 3V에서 V로 확 줄었죠. 그럼 이게 누구랑 충돌한 거예요? 이때 B하고 충돌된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시간 지나다가 여기서 또 쾅 하고 충돌했기 때문에 속도가 V에서 이게 뭐 얼마인지 모르지만 V보다 작은 속도로 줄었죠. 이거 누구랑 충돌했어요? C가 아니고 뭐예요? 그렇죠. 이것도 B하고 충돌한 겁니다. 그렇다면 요 사이에 뭐가 일어났냐면 아까 문제도 나왔지만 6T일 때 요때 B하고 C가 꽝 충돌하고 난 다음에, 그죠? B가 되튕겨 오거나 아니면은 A가 충돌하고 V로 쭉 가고 있을 때 B의 속도가 느려져서 A가 쫓아가다가 충돌하거나 두 경우가 이제 발생할 겁니다. 되겠죠? 그러면 그때 이제 C의 속력을 구하라는, 즉 8T일 때, 8T니까 요 지점쯤 되겠죠? 요때 C의 속력을 구하라는 내용인데요. 우선 한번 차근차근 살펴볼게요. 첫 번째로 A, B의 충돌을 먼저 보겠습니다. A 같은 경우는 2m짜리예요. 처음엔 3V로 가고 있다가 꽝 충돌하고 V가 됐어요. 그 다음에 B는 M짜리였어요. 그쵸? 처음에는 어떻게 됐다? 정지해 있다가 꽝 충돌하고 난 다음에 속도가 얼마가 되겠습니까? 얘가. 자, 2짜리가 어떻게? 얼마의 속도가 변했냐면 2. 그쵸? 3에서 V니까 이만큼 변했으니까 4만원 총 주고받은 거예요. 그러면 얘는 만원짜리로 4장에서 얘는 4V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죠? 그럼 요 상황에서 B는 여기서 이제 4V로 가는 거니까 4V로 가다가 이제 누구랑 충돌하냐면 C인데 C는 4M짜리죠. 4M짜리하고 이제 8초 때 충돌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8초 때 충돌을 하게 되는데 요때 처음에 얘는 정지했죠. 그 다음에 얘가 얼마의 속력인지 모르겠어요. 이제 요거 구하라는 그런 문제가 되겠어요. 그러니까 이 문제의 개념은 이런 거예요. 지금 한번 충돌하고 난 다음에 이제 A는 3V에서 V가 됐고 그 다음에 B는 0에서 4V가 됐으니까 이제 여기서 이제 다시 출발하는 새로 개념을 생각하자고. 이제 앞에 거는 이제 다 끝난 거예요. 이거 4V 구했으면 이제 끝난 거고. 그러면 봐봐요. V는 결과적으로, 자, V는 아니고 A는 V로 가고 있어요.
근데 B는 어떻게 돼요? 4V로 가니까 쫓아갈 수가 없어요. 거리가 점점 점점 멀어지니까 다시 충돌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다시 충돌한다는 얘기죠. 그때 얘가 C하고 충돌한 다음에 얘 속도가 현저히 줄거나 아니면 되튕겨 올 거예요. 그때 어떻게 되냐면 얘네들이 떨어진 거리가 있었을 때 얘가 이제 V하고 4V로 가서 어느 정도 이렇게 떨어진 거리가 있었을 때 갑자기 충돌해서 얘가 속력이 변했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얘는 그대로 V로 쭉 따라오고 그 다음에 얘가 뭐 뒤로 오던 아니면 얘가 천천히 가면서 이렇게 가면서 충돌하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다시 충돌한다는 얘기거든요. 이해가죠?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충돌하고 난 다음에 얘가 속도 변하기 전까지 얼만큼 떨어져 있는지 거리를 알아야 돼요. 이 거리. 이 거리부터 얘가 속력이 변하면 앞에 거 신경 쓰지 말고 이 변한 속도랑 얘랑 또 이 거리만큼 얼만큼 가까워져서 어떻게 충돌했느냐. 이게 개념이거든요. 그럼 봐봐요. 이 거리는 어떻게 구하냐면 V로 가고 4V로 가니까 이때 상대 속도는 3V거든요. 3V로 서로 멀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몇 초 동안 B가 C하고 충돌할 때가 바로 B의 속력이 변하기 전까지. 그쵸? 2초 동안. 그래서 2t초 동안. 즉, 요 지금 얘네들이 떨어진 거리가 어떻게 되냐면 6, 어디다 써? 여기다 쓸게요. 6VT가 됩니다. 즉 6VT가 떨어지는 상황에서 A는 계속 V로 가고 있어요. 근데 얘의 속력이 바뀌었죠. 그죠? 얘의 속력이 바뀌었는데 이거를 지금 몰라요. 이게 지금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모르는 상황인데 이 6VT란 거를 얘네들이 언제 충돌했냐면 얼만큼 6T에서 14T까지 8T초 동안 와서 충돌한 거예요. 충돌 시간은 아니까 이제 우리가 다 구할 수 있는 거죠. 봐봐요. 모르긴 모르겠지만 6VT라는 거리를, 자, 6VT라는 거리를 8T초만큼 와가지고 충돌했다. 그럼 이때 상대 속도가 얼마가 되냐면 4분의 3V가 됩니다. 근데 얘는 V로 고정돼 있죠. 근데 4분의 3V가 되려면 아, 얘가 반대로 오는 게 아니고 얼마? 얘가 4분의 1V로 충돌하고 난 후에는 간다. 이해갑니까? 그러니까 얘가 4분의 1V로 느리게 가고 얘는 V로 가면서 뒤에서 쫓아가서 6VT만큼 거리를 가가지고 결과적으로 8T초만큼의 꽝 하고 충돌하게 되는 거예요. 되겠죠? 좋습니다. 그럼 봐봐요. 세 번째, 요거를 여기다 써요. 자, 요 세 번째 줄에서 여기에다가 얘가 최종적으로 4분의 1, 자, 4분의 1 V라는 속도로 변했어요. 그건 누구랑 충돌해서? 얘랑 충돌해서. 여기서부터 요거를 다시 이제 맞춰주면 되는 거예요. 자, 무슨 얘기냐면 B를 다시 쓸게요. 앞에 건 다 빼고, 자, M이라는 애가 4V로 가다가 C하고 꽝 충돌해서 4분의 1 V가 된 겁니다.
되겠죠? 자, 그러면 요 C라는 애는 4m짜리가 처음에 정지했다가 얼마가 됐겠느냐 이거예요. 자, M짜리가 4V에서 4분의 1V인가 얼마큼 변했냐면 4분의 얼마? 15V만큼 변했어요. M짜리가. 그죠? 그 N까지 쓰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얘는 얼마 변해야 되냐? 마찬가지로 4M짜리가 요거 다 곱한 4분의 15V만큼 변해야 되니까 요게 얼마가 되냐면 4분의 15가 되려면 여기다가 16을 곱해주면 4, 그 다음에 여기가 15가 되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최종 속도는 얘는 얼마큼 변하냐면 16분의 15V가 되면 되는 겁니다. 우리가 구하는 거는 8t초일 때 충돌하고 난 다음에 C가 얼만큼 가느냐 요거 구하는 거니까 16분의 15V 바로 여기 2번 이렇게 체크하면 되는 거죠.